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엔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어, 거제 구조라 성에 왔는데요. 특별한 곳 서낭당이 있는 곳에 왔는데 이곳에 대한 이야기를 강성순 이장님을 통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장님.
반갑습니다.
아, 여기가 뭐 방송 촬영한 곳이기도 하고 유명한 곳이라면서요?
예, 여기는 저 짝 촬영을 했던 곳이고, 어, 여자 연예인 특집도 짝을 여기에서 촬영을 했던 곳입니다.
아, 짝. 아, 그래요?
구조라성에서 연인들끼리 만나기 위해서 기다리던 그런 곳으로.
네. 네. 아하.
근데 이곳이 사실은 서낭당은 우리 마을 안녕을 위해서 옛날에 여러 가지 병도 오고 할 때 마을에서는 그 비가 오지 않다든가 제를 지내던 그런 곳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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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와, 이게 서낭당 당산나무라고 얘기하는데 여기서 뭐 행사도 하고 그런가 봐요?
그렇죠. 예, 마을 수호신을 하고 별신굿도 옛날에는 하고 그랬죠.
아, 별신굿도 하고요? 네네.
예.
와, 여기서 보니까 여기는 좀 아늑하고 꼭 둘이 만나면 뭔가 이루어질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곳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또 저쪽에서는 마을에서 올라오고 저기는 성에서 내려오고 딱 둘이만 만나는 거.
그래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laughs> 아, 그러세요?
사랑의 데이트 코스입니다, 여기가. 예.
그래서 우리 이장님이 이런 거에 대해서는 그 컨텐츠 이게 만드는데 정말 대단하신 분이라고 알고 있었지만 막상 와서 보니까 정말 스토리 잘 구성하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곳입니다.
네.
<laughs>
자, 우리 저 구조라 성에 오시는 분, 또 외도에 갔다가 구조라 유람선을 이용하신 분들은 이곳에 꼭 한번 오셔서 그 서낭당도 구경하시고 구조라 성도 한번 올라가시면 여러분들이 뭐 거제 여행을 더 뜻깊게 보람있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죠?
맞습니다.
우리 저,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분한테 거제 구조라 성 또는 이게 외도 가는 배를 타러 오시라고 홍보 한번 해주시겠어요?
<laughs> 예, 구조라는 삼면이 바다입니다.
어, 예.
그러므로 구조라 성이 어, 임진왜란 당시부터 있어가지고 어, 멀리 알려져 있지만 우리 새바람 소리길로 통해서 오시는 분들도 외도가 여기에서 일 점 구 마일로 십 분 이내의 거리다 보니까 아, 거제시에서 운항하는 유람선 중에서 외도 가는 유람선이 제일 가깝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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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 못 받아도 요즘은 뜻하지 않는 어, 파도 기후변화로 인해 가지고 일어나는 그런 현상을 여기에는 느끼지 못하고 멀미하지 않고 안전하게 외도를 다녀올 수 있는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네. 네.
그러므로 구조라항에서 구조라 유람선 터미널에서 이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조라 정보화마을, 구조라 화이팅!
제가 전화번호는 자막으로 보내겠습니다. <laughs> 아까 되겠죠?
네, 예.
아, 정말 멋있습니다. 지금까지 인터뷰해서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케이비에스 엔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구조라 성에 있는 서낭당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